안녕하세요, 키로스입니다. 저번에 스페크룸 안에 들어와서 카자가 베르세르크가 되려고 그랬는데 그거를 어느 섬에 들어가서 해결한 뒤에 카자랑 친밀도가 높아졌는데 그래서 그런가 저쪽에 이벤트가 발생했네요. 그러니까 일단 바로 가보죠. 차. 어, 아돌. 방에서 조금 십 분, 아, 휴식이 들어가고 해서 이렇게 쓰죠? 맞죠? 응? 그거랑 관련 있는 일이 아닌가? 후길, 너도 쉬러 왔어? 까. 지쳤나 보네. 너도 고생 많긴 했지. 까, 까, 까. <laughs> 하하, 그러냐? 응? 그러니까 어떻게 알아들어? 응? 왜 그래? 후길이가 말이 통해? 아? 아, 아, 아니었어? 난 무조건 통하는 줄 알았는데? 하지만 그럴싸하게 반응해보고 싶잖아. 응, 그렇긴 하지. 응. 엄마의 말, 의문점이 남지만 기억내고 후려, 나니 후려, 아, 그 관련된 맞네요. 기억내고 나니 후련해졌어. 아, 그러고 보니까 회상에서도 있었던 것 같긴 한데 이 머리 장식은 마지막에 엄마에게 받은 거야. 그때 엄마와 다른 사람들이 배를 타고 어딘가 나가서 돌아와서는 그림손의 친구가 죽었. 응? 그림손의 친구가 죽었다고? 엄마도 안색이 나빠지더니 얼마나 병에 걸렸어. 응? 친구가 죽었는데 엄마가 병에 걸... 에? 기억은 잘 안 나지만 가끔 떠올라. 아, 잠깐, 음, 음, 친구도 물어보고 싶긴 한데 무슨 병이었어? 응? 뭔 소리야? 그 그림손이 가르쳐줄 리가 없잖아. 우르발이나 다른 몇 명은 뭔가 아는 것 같던데. 우르발은 엄마와도 사이 좋았나 봐. 어? 그래? 아, 그러고 보니까 우르발이 뭔가 그 친했던 것 같긴 해요. 그래봐도 하루에 향한 신앙심도 깊고 싸움도 잘하거든. 근데 배를 하고 있어? 아, 배도 겸하는 건가? 이렇게 조금씩이나마 나 자신에 대해서도 알게 된 것 같아. 그때 주문회의 때 아돌, 내가 한 말이 맞을지도 모르겠네. 뭐? 응? <laughs> 아, 뭐라고 그랬었죠? 말해줄래요? 아? 응? 에? 아돌이 뭐라 그랬는지 모르겠는데. <laughs> 이제 나가면 되려나요? 음, 카자랑 얘기도 했으니까, 어? 에? 저거 뭐예요? 어? 저 이상한 기둥 같은 거? 목표가 어디예요? 저쪽에 저기, 뭐, 응? 저기 뭔가 하얗게 막혀서 못 가나, 저쪽은? 저쪽도 일단 있고 한데, 일단은 이쪽밖에 길이 없는 건가요?
商品の在庫 を確 認しておきましょう。
차차차차차. 그럼 가보자. 휴. 그나저나 저 기둥 같은 건 뭐지? 에? 포격?
うわ、あれってグリーガーが使っている？
에? 에? 하?
あんな運用ができ るんだ。
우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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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포대야?
もっと近くで見れないかな。
<laughs> 일단 이거 뿌개고.
そんなこ と 言ってないで、反撃もしくは退避して ください。
응? 반격하고 있었어 이미. <laughs> 아, 그, 그러고 보니까 여기는 뭐가 길이 일직선이네요? 이렇게 돼서 쭈루룩하게?
すっげえじゃん。
아, 무슨 디펜스처럼 돼 있네. 이건 뿌갠다고 뭐 주는 것 같진 않으니까 그냥 대충 훅 하면서 뿌개고 가죠. 그래서 정작 사람은 누군 거예요? 왜 이렇게 된 거야? 라면서 화를 냈는데. 응? 어? 엄마 아닌가요? 로자네? 여기는 대체 당신들은? 어, 역시 로자네 어머니. 그래, 무사히 찾아서 다행이야. 아, 아, 카자구나. 그래, 무사히 찾아서 다행이야. 그럼 바로 데려다 줘야지. 오, 이래서 가족이 다 모였네요. 엄마. 아, 코린느, 정말 다행이야. 정말 다행이야.
あなた、 それにローザも。
아, 목소리가 또 있네요.
またこうして会えるなんて夢のようだわ。
아, 음, 필레이아 보러 가고 싶어요.
それともまだ幸せな夢の中にいるのかしらね。
<laughs> 음, 그러니까 저번에 목소리가 있었나?
だったらあ の
아,
フェリアもどうか一緒に。
음, 당신. 그래, 그렇지. 언젠가 또 그런 날이. 아주머니, 훌쩍 무사해서 다행이에요. <laughs> 왜 그래니 울어? 아니, 울고 싶은 걸 알긴 알겠는데 <laughs> 로자가 그래 있으니까 그래니 울 눈물 흘릴 땐 아니지. 우리도 신세를 졌으니까. 하지만 아주머니께서 필레이아 씨의 이야기는 금기였을 텐데? 에? 어? 금기였다고? 어, 정말 고마워요. 구해줘서, 가족을 지켜줘서. 필레이아 사정... 아? 아, 오면서 이미 말해준 거야? <laughs> 지금 저는 아직 받아들일 수 없지만. 엄마. 됐어. 나는 저, 직접 본 걸 그대로 전했을 뿐이야. 나머지는 그쪽 가족 문제지. 네, 그렇죠. 음. 사정이 있었다곤 하지만 멋대로 집을 나간 것도 사실이에요. 제대로 사과하러 올 때까지 그 아이 용서할 생각은 없어요. 그러니까 그때까지 그 아이를 잘 부탁드립니다. 아니, 그러니까 내가 어떻게 할 문제가 아니라니까. <laughs> 음. 언젠간 필레아 씨에게도 전해줘야겠네요. 아, 카자한테 그런 거야? <laughs> 응, 그렇지. 이걸로 가족 전부 무사했던 거니까. 흐흐, 고마워요, 아들, 카자 씨도. 음, 그보다 엄마도 같이 산드라오의 일을 도울 거지? 가득, 어, 그렇지요. 가게가 완전 박살이 났으니까. 가게도 걱정됐지만 지금 달리 방도도 없는걸. 그럼 하다못해 승무원들을 위해 요리를 도울게. 당신이 있어준다면 든든하지. 딸들을 위해서라도 함께하자, 코린느. 응? 뭐야, 여기 또 외딴 섬은?
へえ、上陸できそうな島じゃない。
굉장히 조그매 보이는데요?
ぶつからないようにしないと ね。
스프라우트의 환초?
イカを下ろせ。
응? 무슨 이벤트야? 또 이렇게 이벤트 비가드. <laughs> 잠깐만, 저기 성역. 응. 하. 또 쫓아다니는 이벤트인가? 너도 봤어? 뭐지? 에? 어? 피가드잖아. <laughs> 저렇게 흰털, 어, 오히려 더 흰털보다 엄청난 은색털을 보지 않았어? 신종인가? 신종? 처음 듣는 얘긴데? 아니, 바, 응? 아, 저기 저 꽃을 먹었, 에? 어? 섬에 있던 아이들은 다섯 마리 정도 도망친 것 같은데? 좀 보호해주지 않겠... <gasps> 할아버지네 있던 데가 그러고 보니까 하얀색 피가드가 있던 것 같은데. 쫓자. 응. 다섯 마리 정도? 잠깐만, 근데 여기 왜 있죠? 지금도 피가드 보호하는 건 맞는데 무슨 근거로 다섯 마리라고 하는 건데? 애초에 누가 기다린다는 건데? 설명하기 어려워. 그리고 아돌은 기억이 제대로 안 난다고 그랬잖아. 에? 응? 왜 만화가? 아무튼 장난하는 말은 아닌 것 같네. 휴, 알았어. 아니, 잘 모르겠지만 아들이 원하는 대로 같이 해줄게. 고마워, 형제. 감사 인사 받을 것까지는 아닌 거대. 아무튼 찾아보자. 보자, 저 성역도 보고 싶은데.
やるか。
성역. 응? 뭐야 이 꽃은? 응? 별거 아닌데요? 성역. 마, 맙소사 또 쫓아온 거냐? 이제 알았어. 너희들 나 죽일 셈이구나. 에이. 뭔가 팔지 않을래요? 말 좀 들으라고. <laughs> 난 옛날부터 하는 일마다 안 좋은 방향으로 굴러간 놈이야. 지붕을 고치려면 오히려 큰 구멍을 뚫리지 않나. 그래서 텐트에 사는 거야? 노인을 잡아주려다가 힘이 넘쳐서. 아, 에이? 뼈를 부러뜨렸다고? 힘이 얼마나 세길래? 여객선 선원이 된 줄 알았더니 알고 보면 해적, 에, 에. <laughs> 운도 없긴 하네 진짜. 그런 단순한 게 아니야. 급기야 좋아하던 여자애와 배를 타고 데이트하던 돌풍이, 응? 에? 하, <laughs> 재앙을 몰고 다니네 진짜. 잘 알아요. 거짓말하지 마. 이제 전부 지긋지긋해. 어쨌든 이걸로 마지막으로 해줘. 알겠지? 약속이다. 약속 안 못하는데. 응, 별거 없었네요. 그냥 돈만 날린 건가? 아, 뭐, 뭐 아이템 모았다 생각하죠. 그리고 피가드. 아이고, 미안, 미안, 미안. 응? 안 도망가네? 응? 응, 그냥 보호야? 알았어. 우선 한 마리.
何か見えてきそうだ。
아이고, 미안, 미안, 미안. 자꾸 조사를 공격으로 해. 응. 뾰. 응. 순절없고. 오케이. 응. 세 번째. 절반? 절반? 절반 넘지 않았어? 세 번째니까? 뭐 상관은 없지만. 저기부터 가는 게 날려나? 이걸 타면은 저기 위로 갈 것 같은, 아닌가? 이걸 타면은 저기까지 가는 건가요? 아니, 아, 뭐 일단 타보죠. 타보고 다시 내려와서 다시 돌아가면 되니까. 호이! 아, 역시나!
이? 저건 피가드 찾고 마지막으로. 음, 여기쯤에서 돌려서 돌려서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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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아, 응? 여기서가 아니라 저기서 내려온 건가? 그럼 저쪽에서 날아가는 게 먼저였나? 그래? 일단 몇 번 더 시도해보고 안 되면 저로 다시 날아가죠. 음, 음, 음. 오, 됐다, 됐다, 됐다. 에이, 괜찮아? 엉덩이 찍었는데? 응. 이게 마지막. 좋았어. 그래서, 어? 다섯 마리 한, 잠깐만, 저, 저기 다시 올라가야 되나? 에? 저거 먼저 볼 걸 그랬나? 이걸로 스무 건 다 찾았지? 이런 희귀종이 정말 딱 다섯 마리 있을 줄이야. 놀랍네. 남 일처럼 말하지 마. 그래서 이제부터 어떻게 할 거야? 우선 잡았으면 어떻게든 될 거라고 했는데, 응? 그래 어떻게 돼 진짜? 뭐야, 좀 불안한데? 다른 수가 없다면 평소처럼 선드로스에 보호할 수밖에. 다섯 마리나 괜찮아? 응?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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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뭔데? 에? 하? 이걸로 여기를 이동한다고요? <laughs> 할아버지한테 보상받는 거예요? 어. 그 아이들도 건강해 보여서 다행이야. 옳지 옳지. 다친 데도 없는 듯 하구먼. 갑자기 사라져서 걱정했다네. 요즘 들어 이 섬도 불안해졌네. 느닷없이 그쪽과 이어지기도 하고. 이 아이들은 그 탓에 거기에 빠져 헤맨 모양이야. 아들 고맙네. 내 바람 멋지게 성취해줬어. 음, 그 아이들은요? 어허, 자네란 물론 신경 쓰이겠지? 이런 피가들은 처음 봤지. 허나 원래 그리 드물지 않네. 이 여러 스테... 어, <laughs> 그건 그래요. 은색도 봤어요, 지금. 뭐 금색도 있을 수도 있지만. 에? 무지개? 에? 그거는? <laughs> 그런 생물 또 있나요? 오, 흥미진진해 보이는구먼. 좀처럼 만나긴 어렵겠지만. 이 섬은 말일세. 원래 누구나 도달... 에? 누구나 도달할 수 있다고? 어찌나? 예? 순수한 마음을 가진 누구든? 응? 하지만 그건 영원히 오지 않아. 언젠가 끝이 찾아오는 법. 아, 영원하지 않아. 응. 바라건대 이 아이들도 마지막에는 그쪽으로 돌아갈 수 있으면 좋겠네만. 그건 아직 먼 이야기일지 모르지. 아, 돌아가겠네? 잠깐 얘기하는 거였어요? 뭐 피가드 얘기니까 그렇기는 하겠는데. 이런, 이번에는 빠르구만. 아쉽지만 여기까지 일세. 그럼 아들 또 와주게. 눈앞에서 사라졌는데 카자한테는 이제 뭐라고 그래야 돼요? 아들 왜 그래? 또 멍하니 있네? 이 녀석 때 어떻게 할지 어, 어서 정해야 하는데. 사라졌잖아. 어떻게 할 거야? <laughs> 뭐야, 사라졌잖아. 분명 아까까지 여기 있었는데? 설마 또 도망친 건가?
아니, 이거면 되겠지? 이거면 된다고? 하, 정말 뭐가 뭔지 통 모르겠네. 아돌이 차분한 걸 봐서 걱정 안 해도 되려나? 나의 이 엄청나게 찜찜한 기분은 둘째치고, 응? 응? 아, 정말 이제 볼일 다 봤으면 얼른 가자. <laughs>
一件落着ね。
어. 야? 인형? 에? 어우. <laughs> 별로 끼고 싶진 않다. 자, 룬스톤을 보자. 간만인 것 같긴 한데 좀, 응? 용고 리바르가 여기에 기록한다. 생각해보면 혈로의 롤로는 그 이름처럼 늘 피바다 위에 서 있었다. 롤로는 태어난 직후 유모의 귀를... 음, 음. <laughs> 녀석은 이윽고 열 살이 되었고 어머니를 욕한 남자를 태연하게 죽였다. 그리고 이상하다는 표정으로 나에게 말했다. 왜 아무도 칭찬해주지 않냐고. 우와. 더 나아가 도둑질과 방화를 반복한 롤로는 두령의 아들이라는 신분임에도 주민회의에 붙여졌다. 그리고 아직 어린 나이에 불구하고 약탈의 원정에 참가하는 걸 강요받았다. 그건 사실상 사형 선고였지만 녀석은 계속 싸우고 죽이며 살아남았다. 잘만 속이면 롤로는 쓸만... 속이면? 하... 속여서 혹시 죽은 거 아니야? 그래서? 그렇게 생각한 나는 녀석을 방패 형제로 선택했다. 그 혈해의 롤로가 지금은 반기를 들고 저기... 아, 역시나. 나의 적의를 보일 이유가 너무 많다. 생각하면 할수록 시간 낭비라 관심도 없다. 대항하는 자의 죽음뿐. 우리는 그 지금까지 그래왔다. 놈을 발할라로 보내자. 최소한 하레의 제물로 삼아주마. 어우. <laughs> 결국 멋대로 굴었던 그런 거가 돌아왔다는 건가? 뭐라고 그래야 되지? 음... 원한?
やった。
그리거의 근함? 여울에 자초된 건가? 지금이란 기습할 수 있겠군. 기습하자. 그래, 전원 전투 준비. 에? 야, 쇠고랑, 이게 어떻게 된 거야? 에? 내 놈이 추천한 항로인데 여울에 자초했잖아. 에이, 누구세요? 이거 참 죄송하네요. 맹세코 악의는 없었는데. 그래도 제대로만 나아가면 만화 사용자 놈들이 만날 겁니다. 저, 정말이냐? 청소를 맡기면 사고가 일어나질 않나? 어? 사고가 일어난다고? 그럼 정말이죠. 보세요. 어? 어, 바로 전투네? 캑, 만화 사용자 그쪽에서 오다니. 쇠고랑, 내 놈이 꾸신... 근데 애초에 쇠고랑이란 게 뭔 소리예요? 예? 이봐, 무슨 소리야? 이래저래 신경 쓰이는 대화인데? 일단은 구하자. 바람직하군. 부탁한다, 소년. 예? 누구세요? 카르낙에 있었나? 하.
응? 일단 끝냈는데.
さすがだ。
어. 부, 아, 말하다 말아요? 훌륭해. 그 불사신 괴물들을 정말 해치울 줄이야. 그리고 목소리가 굉장히 멋있어 보이는데? 도박을 건 보람이 있군. 도박? 너 정체가 뭐냐?
俺はマンディ。見ての通りの流れ者だ。
떠돌이? 어.
助かったよ、少年たち。若いのにやるじゃないか。
음?
君たちみたいなのに会えるとは、ようやく月が回ってきたってところかな。
어. 하. 에? 그 말이 아니야. 왜 멀쩡한 사람이 그리거의 배를 타고 있는 거지? 그러니까. 카라랑 녀석들은 대부분 그리거가 됐을 텐데? 열심히 아첨했거든? 꼴사납게 괴물에게 빌붙으면서. 사람이 있을 만한 곳을 알려주겠느니 적당히 거짓말도 흘렸지. 활에 그건 뭐야? 활에 저거 뭐 차고 있기 때문에 쇠고랑이야? 그건 쇠고랑 흔적이잖아. 너 죄수지? 정답. 난 롬, 왜? 글리아? 글리아면은 그 요거 구탄에 있던 거기 감옥이 글리아가 아니었나요? 아니었나? 이유와 제목은 말하고 싶지 않아. 개인적인 일이거든. 에? 그냥 배 가라앉을 테니까 일단 옮겨야 되겠는데? 그래서 어쩔 거야? 너희들은 날 버리지 않을 거야. 이건 내 헛된 기대인가? 음, 괜찮아. 감이지만. <laughs> 나도 감이라고 생각해. 감이냐? 어쩔 수 없지. 따라와. 떨어지지 말고. 알았어. 저게 배를 탄다는 건 나름 운동신경이 좋다는 뜻인데? 아, 애초에 탈옥했다는 거는 운동신경이 나쁠 수는 없겠구나. 덕분에 살았다. 다시금 고맙다고 말해야 했군. 미리 말하지만 아직 널 믿은 거 아니야. 뭔가 문제를 일으키면 바로 쫓아낼 거다. 그거면 됐어. 신세 좀 질게. 난 손재주가 그럭저럭 좋거든. 조금 도울 만한 일이 있겠지? 앞으로 잘 부탁한다, 소년들. 이제 어디로 가야 되죠? 길이, 길이, 잠깐만. <laughs> 맵 좀 보자. 어, 이렇게 갔으니까, 이렇게 갔으니까 맵이 어렵네. 요렇게 내려가면 되려나요? 여기가 어디지? 음, 여긴가?
まったく、あれは一体誰に似たんだか。
어? 아, 촌장님. 응.
グレン君と喧嘩ですか？
음.
彼の言うことはいつも正しいと思いますけど。
正しいことがいつも当てはまるとは限らない。
그, 아.
ミラベル君なら十分理解していると思ったのだ が。
그렇지. 모르지도 않고 알기도 한 게 대신 올바른 게 좋기도 하고.
え え、わかり ますよ。大人は大人で大変ってことも、意外と大人が大人でないってことも。
음. 저기 배를 노리자. 응. 에?
あ、でも私はあくまでもグレン君たちの味方ですから。
두 번째 건 잘 모르겠어. <laughs> 응?
ああ、そうでいてくれると助かる。
천장이, 아, 예, 점점 이미지가 좀 좋아지는 것 같긴 한데, 아이고.
ノーマンの船が懐かしいですね。
商船みてえだな。
아, 상선이야? 그럼 상선이면 상선인대로 그냥 대충 보고 가죠. 워프 포인트니까. 응? 응. 여기는 사람이 없었고, 응? 저게 뭔가 파란색 포인트, 어, 잠깐. 후기리 또 찾았다. 아, 요 눈앞에를 찾은 거구나. 또 조그만 섬이 있네요. 요 조그만 섬은 뭐야?
へえ。
回収しましょ
上陸できそうな島じゃない。前方注意。
응. 여름섬? 에?
よし、上陸。
어? 정화하고 그냥 이, 이벤트가 바로 발생이 아닌데네요? 응? 저 저기 뭔가 모여있는데? 에? 뭐야? 그리거들이 저기 왜 있어요? 응? 사람? 어? 잠깐! 점쟁이! 이런 곳에 사람은? 게다가 저 상황은? 당신들이 오기를 이때를, 어? 당신들이 오는 이때를 애타게 기다렸어. 자, 보여줘. 그 빛을. 에? 여유로워 보이네? <laughs> 후, 뭐야 이 상황. 어쨌든 돕자. 호이! 호이! 끝. 어? 없어졌는데 뒤에? 예? 좋아, 이걸로 끝이야. 아, 있네? <laughs> 가려져 있었구나, 절묘하게.
う。うふふ。
에?
相まみえましたね。
에? 목소리가 있어?
赤き人に青き姫君。
뭔가 중요해 보이긴 했는데 이 사람.
私は傍観する者。
방관자?
ギーラとお呼びください。
에?
この開口は必然か偶然か。
음?
それは誰にもわからないけれど。
그렇지. 에? 눈앞에 전투가 벌어졌는데 꼼짝도 안 할 줄 그러고 있었어요, 진짜? 대체 뭐 하는 사람이야? 그러고 보니까 그리고로 안 당했네요? 내가 휘말린 미래는 보이지 않았어. 그러니까 움직일 필요가 없었다. 단지 그뿐이야. 수중구슬의 모든 건 내다보지. 보이는 것만 보이지만. 음, 저도 보여주세요. 무작정 달려지지 마. 당신도 카르낙 주민이야? 그러고 보니 습격 당일에 마을에 있었던 것 같아. 나는 일개 여행자일 뿐. 아니, 누구나 그럴 테지만. 혹시 괜찮다면 나도 당신들의 여행에 동행하게 해줘. 나는 지켜보고 싶어. 당신들의 앞날을. 에? 왠지 기운이 빠지는데? 그냥 둘 수도 없으니 배로 안 나겠네. 점수를 볼 수 있다고요? 정석을 사용해 점수를 치면 마나시드를 해... 에? 하. 가차? <laughs> 에? 웬 가차예요? <laughs> 나머지 대충 탐색해놓고 가죠.
拾っておきましょう。
아, 뭔가 저쪽에 메인 이벤트가 드디어 도착했나 본데요? 뭐가 있는 거예요? 무슨 장벽같이 생겼는데?
使えるかもしれないね。
응? 마을인가? 전방에 마을 같은 게 보여요? 거리는 그냥 차, 아, 메아리가 어느 정도 거리야? 미터야? 마을이라고? 야, 아무리 그래, 에? 모르는데요? 시끄럽네. 나도 그런 것 같아서 몇 번이고 확인했다고. 응? 마을? 건물 같은 게 보이는데 그것도 꽤나 큰 규모. 그러니까. 에제를 짐작가는 바는? 죄송합니다. 저도 이 근방은 처음이라. 어쨌든 됐어. 이 앞으로 가는 거 말고 길이 없어. 아들, 신중히 항해해줘. 응. 음. 그래도 메인 퀘스트니까 뭔가 크게 일이 일어나겠죠? 그러니까 일단은 여기서 잠깐 멈추는 게 나으려나요?
어디 이렇게 한번 슬쩍 지나가면서 보죠. 가까이는 안 가고. 뭔가 저기 댐 같은 것도 있고 확실히 커 보이긴 하네요. 호. <laughs> 역시 일단 여기까지 할게요. 여기까지 봐주셔서 감사합니다. 바이바이. 아, 잠깐 어디까지 가, 어디까지.